오늘은 학교에 좀 왔는데 우리 다빈이가 오늘 생일이래 갖고 아이들하고 또 나눠 먹으라고 준비를 해서 이렇게 생일잔치 선생님이 그래도 수업 시간에 잠깐 시간을 내주셔갖고, 한국에서는 이런 거는 뭐 엄두도 못 내고 다빈이한테는 뭐 최고의 날이지. 1년에 한 번 있는 거. 집사람도 고생하고 아이들이 꽤 많네요. 한 40 몇 명 되네. 버블티 음료수하고 뭐 케이크하고 과자 같은 거. 집사람이 이거를 잘 못하네. 그 전에 그 큰언니하고 작은 언니들이 우리 없을 때 챙겨줬었는데, 집사람이 이번 연도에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우왕좌왕 하면서 어설퍼. 다빈, 크게 말하지 마. 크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래, 크게 말하지 마. 얌전해. 이럴 때일수록 얌전해야 돼. 아이들 즐거워하면 되지. 최고의 날이지 뭐 1년 중에. 엄마 아빠도 학교 오고, 응? 이렇게 해주는 게 거진 없어요. 언니도 와서 고생하시네. 우리 처형. <laughs> 집사람이 매년 큰언니하고 작은 언니가 챙겨줬었는데 이번엔 집사람이 직접 하는데 좀 어설프네. 이런 게 좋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절대 이런 일을 할 수 없지. 아이들 수업 시간에 이런 걸 한다는 거는 다른 학부모 형님들도 막 민원 들어올 테고 학교에서도 난리 날 텐데, 베트남은 요 정도는 허용하고 그러더라고. 다빈이한테는 오늘이 뭐 최고의 날이지, 1년 중에. 며칠 전부터 아이들 관심도 받고 엄마 아빠가 학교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아이들이 쉽게 먹을 수 없는, 평상시에 쉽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케이크 같은 거.
아이, 이제 다빈이 올 시간, 아이, 왔네. 오늘 생일이래 갖고. 어?
안녕.
생일 선물 받았어?
네.
어?
네.
너 왜 목소리 왜 그래?
나?
응.
나 지금 기침하고 설사해.
왜 그래?
아니, 감기.
진짜야? 왜? 야, 다빈아. 아빠, 나는 면역력이 약해. 조심해야 돼.
아빠 미워.
서운해하지 마. 아빠도 건강이. 그러니까 너 따로 자. 그러니까 하지 마. 다빈아. 그러니까 손발 깨끗이 씻어. 그럼 감기 안 걸려.
나 지금 감기.
아니, 코로나 때 감기 안 걸리잖아. 너가 손발 선물 봐봐. 뭐야, 채? 누가 줬어?
이것도.
아니 빨리 씻고 가, 자.
아,
이거 뭐야?
응.
아빠는 약하다고 여기 보험도 안 되고 뭐야?
안 할 거야. 아빠 그거 뺄 때까지.
그럼 나 들어가 자야지.
엄마, 아빠 못 가게 해.
봐봐 빨리 뭔가.
빨리. 마스크 좀 뭐 죽어.
아니, 누가 줬어? 누가 줬어?
신이모.
아, 신이모가? 친구들은 안 줬어?
돈 줬어.
그래 봐봐.
첫 번째 거. 땡.
아, 시끄러운데 시계. 아, 시끄러. 시끄러. 아, 여기 시계 또 있잖아. 왜 이거 사주 시끄럽게 또?
<laughs> 거?
아빠 시끄러운 거 싫어해. 어.
이거.
응.
땡.
괜찮네 그거는.
번째 거. 우유.
아, 그런 거 왜 사? 이렇게 씻고 괜찮네.
치킨.
다야?
다야. 시계.
아, 시계 있는데 왜 사? 시끄럽게.
이거 비싸.
근데
근데 예뻐.
답이 답이 생일 축하 학교에서 해주니까 어때?
예쁘면 됐지 뭐.
기분 최고지?
좋지.
응? 애들이 부러워해지?
응.
응?
부러워해.
애들이 부러워해.
또 하래.
또 하래?
응.
돈 많이 나가.
알았어.
딸기 고민형.
아니, 너 마스크 쓰고 다녀. 그리고 집에서 마스크 써.
싫어! 이거 고민형, 딸기 고민형.
다빈아, 아빠 면역력이 약해. 아, 미연씨. 예, 아이, 하지마. 다빈아.
뽀뽀.
에이, 하지마.
뽀뽀.
그만해. 예, 그만해.
엄마, 아빠가 나 괴롭혀.
그래도 서민 가까워지니까 기분 좋지.
아, 봐봐.